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문 읽어주는 남자. 지난번에는 제일 희귀하고 비싼 1982년 딱 한 번 발행된 무광 미사용 100원짜리로 750만원에 거래된 적이 있다는 것과 이순신 장군은 왜 지폐가 아닌 100원 동전에 들어갔을까와 100원 동전의 거래 가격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았고요. 이번에는 국내의 화폐 판매 사이트인 수집뱅크 코리아의 사이트에 들어가는 방법과 회사 소개, 그리고 사용제 동전의 판매 가격과 주화의 상태 등에 대하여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집뱅크 코리아에 들어가는 방법은 온라인 검색에서 www.supbank.com을 검색하시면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으며, 수집뱅크 코리아에서는 지폐, 주화, 우표, 기타 수집품 등을 판매할 수 있으며, 자세한 거래 방법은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용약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집뱅크코리아 김정식 대표는 우리은행에서 20년 근무한 금융 전문가의 노하우와 30년의 수집 경력과 경력을 접목하여 화폐 수집을 좀 더 의미있고 고상한 취미인과 동시에 떠오르는 재테크 수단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큰 밑그림을 그리고자 수집뱅크 코리아를 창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창업 후 지난 10여 년간 물품 등록 건수는 국내 최대의 규모로 성장하였고, 온 오프라인에서 믿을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집뱅크 코리아의 사용제 동전의 종류와 거래 가격, 그리고 주화의 상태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먼저 수집인구가 가장 많다는 현행 동전 중에 1967년 1원 사용제 주화로 거래 가격은 4,000원으로 주화의 상태, 사용한 세월의 보존 상태로서 비품 수준의 양호한 상태입니다. 사진상의 샘플 주화와 비슷한 수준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다음은 특년도 1968년 1원 사용제 주화로 거래가격은 1,000원으로 주화의 상태는 보품으로 깨끗하지 않습니다. 미사용 주화라면 워낙에 고가의 주화인지라 초보 수집가들의 구색을 갖추기 위해 소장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1975년 1원 주화로 15,000원에 거래되며 이런 주화 중 74년과 75년은 다른 연도에 비교하여 광택이 약간 덜한 특징이 있음을 감안하시어 구입하시기 바라고, 사용제 주화이나 양호한 것을 극미품으로 선별하여 저렴하게 판매하며 사진상의 주화는 샘플 사진이므로 참고만 하라고 합니다. 다음은 1970년 1원 주화로 사용제이고 4,500원에 거래되며 양호한 상태를 극미품으로 평가하였으며 사진상의 주화는 샘플이므로 비슷한 상태의 주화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다음은 특년도 1원권 최초 발행연도인 1966년 1원 사용제 세척 주화로 거래가격은 38,000원이며 사진에 보시는 듯 변색이 있던 주화를 세척하여 보기 좋게 만든 상태입니다. 모든 주화는 자연 그대로가 가장 좋으나 어차피 사용한 주화 중에는 이처럼 깨끗이 세척을 하여 보기 좋게 소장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 잘못 세척하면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사용 주화라면 워낙에 고가의 주화인지라 초보 수집가 분들의 구색 갖추는 용도로 수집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1970년 1원 주화로 거래가격은 6,000원으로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1원은 재질이 연하여 미세한 스크래치가 많고 뿌연 안개 현상의 변색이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출품 주화도 이런 특징이 두드러지게 많은 준미사용의 주화입니다. 다음은 1975년 1원 주화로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이런 주화 중 74년과 75년은 다른 연도에 비하여 광택이 약간 덜한 특징이 있음을 감안하시어 구입하시기 바라며 주화의 상태는 특성상 미세한 스크래치와 변색이 있는 준미 사용입니다.
다음은 특년도 1970년 100원 사용제 주화로 거래 가격은 39,500원으로 주화의 상태 도안은 양호하나 테두리 부분이 닳아있는 미품, 보품의 수준입니다. 세척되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사용제 주화입니다. 미사용 주화라면 워낙 고가의 주화인지라 초보 수집가분들의 구색 맞추기에 좋은 상태의 가격입니다. 다음은 수집인구가 가장 많다는 현행동전으로 1982년 50원 주화로 거래가격은 4,000원으로 주화의 상태, 백마크 등 스크래치가 많으며 일부 변색이 있을 수 있는 등 완벽함은 덜한 극미품입니다. 다음은 1974년 50원 주화 14,000원, 1977년 주화 7,500원입니다. 다음은 특년도 1970년 100원 사용제 주화로 거래가격은 29,500원으로 주화의 상태, 구멍이 뚫려있는 보품 플러스급 수준입니다. 세척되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사용제 주화로 미사용 주화라면 워낙 고가의 주화인지라 초보 수집가분들의 구색 맞추기에 좋은 상태의 가격입니다. 다음은 1977년 10원 사용제 주화 8,000원, 1977년 극미품 100원 주화 11,500원입니다. 다음은 2021년 1원 사용제 주화 300원, 1970년 극미품 10원 35,000원입니다. 다음은 1969년 준미 사용 5원 사용제 가격 18,000원, 1970년 5원 극미 사용제 가격 3,500원입니다. 다음은 1988년 극미 사용 500원 주화 사용제 가격 12,000원, 1978년 100원 주화 극미 사용제 가격은 17,000원입니다. 다음은 2000년 미품 사용제 500원 주화 사용제 가격 1,500원, 1993년 미품 사용제 500원 주화 사용제 가격 2,000원입니다. 기타 다양한 주화의 사용제 가격과 미사용 주화의 거래 가격, 그리고 주화의 상태를 수집뱅크코리아 사이트에는 상세히 게재되어 있으니 사이트에 들어가서 잘 살펴보시고 주화의 거래 가격은 수집가나 거래 사이트에 따라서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라며, 수집뱅크 코리아에서 참고한 것은 거래 사이트에서 거래되는 사용제 동전의 상태 등과 주화 수집을 하시는 구독자님들이 수집한 동전의 상태를 잘 비교해 보시고 동전을 수집하고 가치를 평가할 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수집뱅크코리아 동전 거래 가격과 사용제 동전의 상태 비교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신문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의 관리에 관하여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